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오늘의 주식 하루에 한 종목 선정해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와 전략에 대해서 점검을 하고 있죠. 제가 오늘 좀 관심 갖게 지켜보고 있는 종목은 바로 네이버입니다. 네이버 지금 현 시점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모습이고 최근에 부진한, 부진한 이런 흐름을 그대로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뭐 오월 어, 말 이후에 좀 지수 조정 국면 속에서 꾸준히 우하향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연초 뭐 대비해서는 좀 올라온 모습이지만 그래도 어, 일월달 시장에서 이십삼만 원까지 올라갔었던 주가가 다시 한번 어, 내리막을 걸으면서 재차 한 십팔만 원대 이런 부분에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한 부분을 보면 좀 더 네이버 시간이 필요하다 이런 부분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죠. 이러한 흐름들 체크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근 나와 있는 이슈 이런 부분부터 같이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한번 볼게요. 국민주 네이버를 어찌할꼬 개미는 눈물의 물타기를 하고 있다. 사실 코로나십구 때 이런 관련된 플랫폼 관련된 기업들이 시장의 상승을 주도로 하면서 이천이십 년 그러니까 삼월 금퍼구 출렁임 이후에 이십일 년 칠월까지 큰 폭의 상승이 나타났었죠. 물론 그 전부터 올라오긴 했었지만 그동안에 이제 오랜 기간 있었던, 어, 투자, 그러니까 뭐 커머스 쪽이라든지 핀테크 쪽이라든지 콘텐츠 관련된 투자가 확실하게 코로나십구를 타고 수익성 개선이 나타나면서 큰 폭의 주목을 받았고, 해외에서도 뭐 팡 이런 얘기 나올 정도로 플랫폼 관련된 주요 기업들 같은 경우가 시장 큰, 어, 주목을 끌었고 주가 상승이 크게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사십육만 원까지도 올라갔었죠. 그러던 주가가 지금 현재 이십만 원 밑으로 빠져 있으니까 뭐 고점 대비해가지고 뭐 육십 퍼센트 넘게 빠졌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러한 가운데 지금 언제쯤 이렇게 반전이 나타나게 될까, 이게 관건이 되는 것 같아요. 뉴스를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소액주주 이 년간 두 배 증가, 주가는 반토막, 에이아이 포시마크 성장 기대, 에이아이 쪽에 가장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요, 국내에서는. 그리고 포시마크 인수를 통해 가지고 또 이런 관련된 미국 쪽에 있는 이런 그 중고시장 뭐 이런 쪽 관련해 가지고도 현재 저변을 확대하면서 커머스 쪽 이런 부분 노리고 있는 쪽이죠. 소액주주수 수십만 명이 이루고 있고 물타기 매수가 꾸준히 진행 중에 있다. 소액주주가 백만 명 넘어서는 상황이죠. 이십일 년 삼월 말까지 오십육만 명이었는데 그때 영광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이 낮아진 주가에 네이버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서 백만 명까지, 백사만 명까지 늘어났습니다. 에이아이 사업 본격화, 최근 챗봇 서비스명 큐로 정하고 특허청의 상표 출원 완료했다 얘기하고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 검색 엔진 빙, 챗지피티를 탑재한 것처럼 검색 서비스에 인공지능을 더한 것이다. 국내 가장 대표적인 검색 쪽이죠. 검색 엔진 네이버, 그리고 뭐 구글도 최근 점유율을 확대하고 있고 다음은 좀 점유율을 많이 잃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쪽은 맞춤 추천을 뜻하는 curation과 호기심을 뜻하는 curiosity 단어가 포함이 되면서 그냥 큐 이런 부분으로 좀 심플하게 정했다 하는 부분이고, 글로벌 사업 포쉬마크 예상보다 빠르게 삼각정 영업이익 EBITDA 흑자 전환 나타났었고 성장 구간에 진입할 전망이다. 이게 뭐 너무 비싸게 인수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지만 어느 정도 빠르게 이익 안정화 이런 부분이 나타나면서 패션 개인 간 거래 플랫폼, 그러니까 중고 쪽인데 이쪽 관련해 가지고 커머스 쪽, 미국 쪽 본격적으로 진출을 하는 거고, 근데 이게 인수 가격이 일조 오천억, 씨투씨 포쉬마크 인수 뭐 이런 부분이 있고, 뭐 비싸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죠. 북미 일 위 씨투씨 패션 플랫폼이죠. 기업가치 일조 오천억 평가, 차세대 커머스 격전지 씨투씨, 우리나라 뭐 당근 쪽 이런 것들 생각하시면 돼요. 당근마켓. 자, 포쉬마크 인수 뭐 이런 부분이 좀 힘을 받아야겠죠. 신성장 동력으로. 네이버 에이아이 챗봇 서비스명 큐, curation과 curiosity 의미 담았고, 마이크로소프트 빙, 구글 바드와 본격 경쟁, 언어 오션 기반이고, 향후에 이런 클로바 X와 연계하는 부분, 클로바 쪽이 워낙 잘 되어 있잖아요. 이쪽이 언어 인식 이런 관련되어 가지고 또 관련된 뭐 더빙부터 해가지고 뭐 이런 부분도 다 제공을 하고요. 이런 네이버 앱과 애플리케이션, 자사 검색 서비스의 우선 연계, 그렇죠. 하이바 클로바 X가 기업과 소비자 간 비투씨 챗봇 서비스를 내놓으면 빙과 같은 방식으로 교통정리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그렇죠. 같이 중복되어 있는 부분도 향후에 교통정리가 될 수 있다는 부분. 포털 에이아이 접목 상당히 큰 변화. 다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에이아이 인재, 서로 간의 스카우트 경쟁 이런 부분 나오는 거죠. 핵심 엔지니어 이런 쪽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커머스는 최근에 쿠팡 약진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죠. 쿠팡과 네이버 양강 점유율 합계 육십오 퍼센트. 그리고 웹툰 웹소설 네이버 웹툰과 네이버 시리즈, 카카오페이지 웹툰 네카오가 다 점유를 하고 있고, 나머지 뭐 라프텔이라든지 예스이십사, 리디, 알라딘, 교보문고, 밀리의서재 이런 거 다 해도 십분의 일도 안 된다. 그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그래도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topline 자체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일조 이천억, 일조 삼천억, 살짝 둔화, 올해 일조 사천칠백억.
그렇죠. 전년비 성장, 그리고 일 분기 이어서 이 분기 삼천억대 중반까지 영업이익도 올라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 현재 피이알은 플랫폼으로서 경쟁력 가지고 있는데 삼십 배대 초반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확실히 가격적인 메리트 이런 부분 좀 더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피비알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 점 이삼 배에 불과하죠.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높아져 있는 주가, 비싼 가격 이랬다면 지금 합리적인 수준까지 내려왔고, 피비알 지금 현재 historical 피비알 밴드 하단, 뭐 par value야 뭐 말할 것도 없고 가격적인 메리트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관련된 내용들 한번 네이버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죠. 국민 포털, 최근에 에이아이 관련 서비스 제공, 그리고 큐, curiosity, 그리고 이런 큐레이션, 큐레이터 관련된 이제 맞춤형 검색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측면에서 큐, 큐로 이름을 정했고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 꾸준히 이러한 부분 같은 경우가 빅데이터, 구축, 클로바, 클로바 통해서 꾸준히 이런 부분을 진행을 하고 있었죠. 클로바, 뭐 X, 뭐 이런 쪽과 향후 교통정리, 교통정리 통해서 이런 부분 분명히 어느 정도 압축된 이런 그 관련 서비스를 제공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도 클로바 더빙 같은 거 잘 쓰고 있어요. 이런 쪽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주가는 좀 많이 빠져가지고 valuation 메리트 이 분기에 삼천육백억 영업이익, 그리고 피이알 자체 대략 한 삼십이 배 정도 올해 추정치 나오고 있고, 장부가 일 점 이 배. 그러면 최근에 나타나고 있는 낮아진 주가, 높아진, 어, value 메리트, 메리트 측면에서 확실히 좋아졌다는 거죠. valuation 자체는 상당히 싸졌고요. 현재 피이알 대략 한 삼십이 배대, 그 다음 피비알 일 점 이 배, 그리고 이큐 실적 영익 삼천육백억대. 그러면서 지금 점진적 개선, 그리고 이 부분이 좀 더 힘 받기 위해서는 또 씨투씨 플랫폼으로서 이제 포시마크 인수한 부분, 포시마크, 그리고 에이아이 경쟁력 이런 부분 확인, 이런 부분이 좀 더 필요합니다. 좀 더 이런 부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커머스 쪽에서는 확실하게 쿠팡과 더불어 양강 굳건히 하고 있고, 지금 보시면 네이버 쇼핑 이십칠 점 이 퍼센트 쿠팡에 밀리긴 했지만 국내 양강 구도 속에서 지금 삼 점 칠 퍼센트 포인트 지금 올라왔고요. 이런 커머스 관련된 확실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커머스 그리고 콘텐츠, 커머스, 콘텐츠 관련된 경쟁력 이런 부분 보유를 하고 있고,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쿠팡과 더불어서 커머스 경쟁력, 커머스 쪽, 커머스 경쟁력 이런 부분 자체 좀 강화되는 부분 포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웹툰, 웹소설, 웹소설 중심으로 지금 현재 글로벌화 이런 부분도 빠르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개인적인 결론. 네이버는요, 이거는 지금 아직까지는 확실한 이런 돌파 모멘텀 이런 부분이 나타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즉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랜 기간 지금 하락을 했고요. 이십일 년 칠월 사십육만 오천 원 기록한 이후에 최근에 단기 저점을 기록한, 어, 작년 시월경 십오만 원까지 거의 한 삼분의 일 토막 나면서 오랜 기간 하락을 했고, 그리고 좀 더 기간 조정 형태의 시간은 좀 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워낙 한 일 년 반 동안 이렇게 빠졌기 때문에 이때 이후에 지금 현재 올해 유월까지 어느 정도 지금 팔 개월 정도 횡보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제 떨어지는 기간 이런 것들을 감안하면 좀 더 기간 조정 형태의 좀 횡보 이후에 어느 정도 방향성을 잡아가지 않을까, 그리고 그 반격의 실마리는 또 실적에서 찾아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에이아이 쪽 이런 경쟁력 확인을 한다든지, 아니면 인수한 포쉬마크 쪽 이런 쪽에서 나온다든지, 커머스나 콘텐츠 워낙 또 잘하고 있고, 또 경기 개선에 따라서 가장 본업단인 이런 광고 시장 이런 부분 자체가 다시 한번 올라오는 모습 자체가 나타나 줘야겠죠. 자, 개인적인 결론은요, 중장기적 관점에서 가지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그대로 홀딩하면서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옆으로 횡보하는 가운데 이런 부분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신규 접근하시려는 분들 입장에서는 올라갈 때 급하게 따라 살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최근에 기록했던 뭐 저점 십오만 원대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대략 한 십팔만 원대 초반 이 정도 초중반 정도면 충분히 사볼 수 있, 있을 것 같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신규 접근 조정 시 최근에 나타나고 있었던 저점 십팔만 원 선, 십팔만 원 한 중반, 초중반 좋은 매수 기회 오면 신규 접근 시 초중반 접근 뭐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네이버 이렇게 점검을 해봤거든요. 최근 카카오와 더불어서 국내 대표적인 관련된 플랫폼 관련 기업들 좀 부진한 흐름 좀 이렇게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이러한 흐름이 좀 빠르게 좀 되돌림이 나왔으면 좋겠고, 아직까지는 좀 이런 기간 조정 양상 이런 부분이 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좀 천천히 차분히 접근하는 형태로 이런 부분 신규 접근을 말씀드리고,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백만 명이 넘어가는 이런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여기에서 이제 더 빠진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시간에 녹이는 과정 속에서 다시 한번 되돌리는 반격의 타이밍 이런 부분을 좀 재보면서 지금은 좀 길게 홀딩하면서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주주분들 기운 내시고요. 오늘 또 어, 네이버 이런 부분 참고를 하시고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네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주말도 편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